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4 소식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고 있고요. 일단은 제대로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썸네일에 어그로 끌리신 분들 일단 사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니, 틀린 말은 아닌데 그래도 어그로는 어그로니까 혹시나 어그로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약간 사과의 말씀 한번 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홈페이지 가시면은 이렇게 포르자호라이즌4 페스티벌 플레이리스트 변경사항과 디지털 스토어의 삭제 라는 내용의 공지사항이 한 개 올라와 있습니다. 자, 대충 말씀드리면은 좀 중요한 부분만 좀 찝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포르자 호라이즌 4가 파트너와 라이선스 및 계약으로 인해서 12월 15일, 그러니까 2024년 12월 15일에 디지털 플랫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와 스팀에서 삭제가 됩니다. 즉 판매가 종료된다는 뜻입니다. 12월 15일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뭐가 바뀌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7월 25일에 마지막 시리즈가 시작이 됩니다. 실질적인 마지막 업데이트가 시리즈 37인가 그랬는데 그 이후부터는 사실상 유지보수 개념으로 이제 뭐 특정 뭐 페스티벌 차량들 로테이션 계속 하면서 시리즈를 계속 이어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리즈 77 이후로는 이제 그마저도 안 합니다. 업데이트도 끊기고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게임이 이제 죽었다. 사후 지원이 이제 종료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시리즈 77이 종료된 후에는 페스티벌 플레이리스트 기록을 보는 것을 제외하고는 더 이상 플레이리스트 화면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들어갈 수 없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시리즈가 계속 이어오면서 기존에 이제 페스티벌 플레이 독점 차량들이 계속 로테이션 되면서 풀리고 있었는데, 이제 시리즈가 멈추니까 그 시리즈 독점 차량들, 페스티벌 독점 차량들은 백스테이지 패스 차량 목록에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4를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포르자 호라이즌 4에는 이제 백스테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특정 티켓으로 좀 희귀한 자동차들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점에서 판매하지 않는 차량들을 이제 백스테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었는데, 이제 시즌 독점 차량들이 여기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추후에. 근데 이제 그 백스테이지 패스에서 구매를 하려면은 백스테이지 티켓이 필요한데, 그 티켓이 보통은 이 시리즈 미션에서 줬거든요. 시리즈 완료 보너스로 이제 백스테이지 티켓 뭐 이런 걸 줬단 말이야.
시리즈가 종료가 되면은 이거를 어떻게 획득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따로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큰 틀로만 보면은 이제 시리즈 77이 마지막 시리즈가 될 거고, 그 이후에는 시리즈가 더 이상 이어가지 않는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6월 25일부터 포르자 호라이즌 4의 DLC가 플랫폼에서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DLC는 제가 봤는데 포춘섬, 레고월드 이렇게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4의 DLC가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지금 이미 플랫폼에서 내려갔고요. 지금은 구할 수 없습니다. 따로 구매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관련된 카팩들, 포르자 호라이즌 4에도 여러 가지 카팩이 있는데 그 카팩들도 다 내려갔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은 포르자 호라이즌 4 스탠다드, 디럭스, 울티메이트 버전만 구매 가능합니다. 딱 이 세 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지금 7월 27일 기준 80% 할인을 하고 있어서 울티메이트 버전 기준 약 2만원에 게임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뭐 마지막 기회 느낌으로 80% 할인하고 있다는 점, 그 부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궁금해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그 게임을 구매할 수 없더라도 오프라인이랑 온라인 및 멀티플레이어 기능을 포함하여 정상적으로 다운로드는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구매하고 나면은 이제 그 이후에 12월 15일이 지난 이후에도 다운로드는 할 수 있어요. 본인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다운로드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 날짜 이후에 구매한 실제 게임 사본도 작동하고 이제 온라인 기능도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기능이 사라지진 않아요. 온라인 기능이 그대로 있긴 하지만 당연히 업데이트는 없다는 거. 그래서 뭐 멀티플레이나 아니면은 뭐 튜닝 불러오는 거, 공유하는 거 그런 것도 아마 그대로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오늘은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4를 좀 플레이하면서 기존의 5랑 뭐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포르자 호라이즌 4에는 랭크 게임이 있어서 랭크전도 한번 해보고 이것저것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자 호라이즌 4는 기본적으로 배경이 영국이죠. 영국이어서 좌측 통행입니다. 좌측 통행이고, 그리고 뭐 맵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좀 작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이고, 이제 대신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5는 그 뭐지? 그 세션이 없어요. 세션이 한 개인데, 근데 12명까지밖에 표시가 안 됩니다, 사람이. 그래서 가끔 그런 버그가 있어요. 대열에 12명이 있는데 대열이 아닌 사람들이 표시가 된다? 그러면은 대열 인원 중 한 명이 안 보입니다, 내 눈에. 약간 그런 버그들이 좀 있어요. 대신 세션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네트워크 관련해서 이제 좀 버그가 좀 줄긴 했는데, 어쨌든 약간 그런 좀 불편함이 있고, 이제 대신 그 뭐지, 포르자 호라이즌 5는, 아니 4는 한 세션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션의 목록 플레이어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플레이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인원 제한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이 없어서 보시다시피 뭐 12명보다 훨씬 많이 보이죠. 대충 이런 회색 점들이 다 유저들인데 뭐 저랑 이제 대열에 들어오신 분들 다 포함해서 적어도 12명보다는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좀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현 시점에서 제 세션에 있는 사람들만 하더라도 지금 뭐 거의 50명? 이렇게 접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도 포르자 호라이즌4 인원 사람들은 아직 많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아 스팅어가 포르자 호라이즌 4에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즌 미션, 여름 시즌 페스티벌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아이콘은 확실히 포르자 호라이즌 4가 더 멋있는 것 같지 않아? 약간 5는 좀 약간 좀 장난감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와, 야, 근데, 야, 오랜만에 이 배경 보니까 너무 좋은데? 뭐야, 경치 지린다. 이게 영국이지. 맨날, 사막만 보다가, 야, 이런 거 보니까 개멋있는데? 와, 오랜만에 감성 지린다. 잠깐만. 야, 이거 드론 모드로 좀 볼까? 야, 씨. 좋은데? 배경 좋은데, 진짜? 그러니까, 연출은 개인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4가 더 좋은 것 같아. 봐봐, 이런 연출 봐봐. 봐봐, 봐봐, 이런 거 봐봐. 이런 연출 시작하기 전에, 상대팀 약간 대표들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걸 보여주는 거. 이런 연출은 난 개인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4가 더 좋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리고 뭔가 확실히, 그래픽은 포르자 호라이즌 5가 더 좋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약간 광원 효과 같은 게 옛날부터 말했지만, 포르자 호라이즌 5가 더 좋은 건 맞는데, 도 뭐 나쁘진 않죠. 맞아요. 전체적인 연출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4가 훨씬 좋은 것 같아. 4 때가 감성이 더 잘 살아있어. 와, C클래스인데도 왜 재밌냐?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야, 방금 봤어? 방금 체크포인트 찍힌 거가 찍혔거든요? 이게 포르자 호라이즌 5였으면은 방금 체크포인트 못 찍었을걸? 5는 체크포인트 판정이 약간 빡세가지고 약간 타이트해서 가끔 억까도 있거든요? 근데 포르자 호라이즌 4는 체크포인트가 좀 널널합니다. 야, 근데 오프로드 아니었냐? 오프로드가 왜 이렇게, 나 오프로드인 줄 알고 오프로드 튜닝 가져왔는데? 야, 근데 D클래스도 생각보다 빠르네? 아닌가? 아까 C클래스랑 비슷한데? D클래스도? 감성 지린다. 노을이 왜 이렇게 멋있지? 아, 오프로드 들어왔는데. 아니야, 이게 오프로드 레이싱이 맞아? 야, 80%가 on-road고 20%가 오프로드면은 이게 오프로드가 맞냐? 아니, 어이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게임의 80%가 on-road고, 아니, 레이스의 80%가 on-road고 20%가 오프로드면은 이게 오프로드 레이싱이 맞아? 즐거우시지 않은가요? 아, 이것도 크로스컨트리네? 익스트림 오프로드. 뭐가 있을까? S1, 어? 아, 왔다! 이거지! 바하트럭! 이게 개사기거든요? 이 차가 그렇게 사기입니다. 그 차량. 이거지, 이거지. 이게 포르자 호라이즌 5에서는 이 차가 솔직히 좀 구데기거든요? 근데 포르자 호라이즌 4에서는 이 바하, 특히 환영팩, 노멀도 아니고 환영팩 차량이 정말 좋습니다. 난 개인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5에서도 이 차 타고 싶은데 5 너무 구려, 이 차. 이 차가 또 배럴롤 거기에 나왔던 쇼츠에 나왔던 차량이죠. 5에서 느껴보지 못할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너무 빠른데? 잠깐만. 개빠른데? 야, 근데 이거 무슨 맵이냐? 이런 맵이 있었나? 오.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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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개 같은 거, 제가. 어! 어! 환영팩 4등이라고? 조용히 해! 아니, 오랜만이라 약간, 컨트롤에 약간 미스가 좀 있었네요. 자, 산자락? 여기 어디지? 야, 여기, 거기 아니야? 배럴로라던 거기 아니야, 여기? 제가 쇼츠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맞네, 맞네. 자, 갑니다. 마침 딱 그 차량에 그 맵이 나와버렸네요. 자, 저 코너 지나거든요? 자, 그 브금 시작하겠습니다.
Sorry, your time is up. Now I'm coming back to.
배럴로와! 아, 뭐야! 아, 야, 다리 뭔데? 아, 씨, 저 다리 뭐야? 아니, 다리 이게 걸리네? 씨, 아, 진입 좋았는데. <laughs> 씨. 이게 확실히, 이거 4에서 크로스컨트리는 진짜 지형이 험악합니다. 좁고, 험악하고, 점프도 엄청 많이 하고, 그런데, 5는 그래도 좀 편안해. <laughs> 이 맵이 넓어서 그런가? 5는 뭔가 편안해. 5는 그냥 솔직히, 직발이 개좋으면 거의 끝나거든요? 그리고 약간 장애물 같은 것도 많이 없어. 5가 에이스 침대면 4는 라꾸라꾸라고. <laughs> 아니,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어. 이게 5에서 크로스컨트리는 장애물이 많이 없거든? 왜냐면 주변에 나무 같은 거 다 치워둔단 말이야? 근데 4에서는 그 막 돌담 같은 거 있잖아? 돌담 같은 거 그냥 그대로 해놔. 그대로 놓고 막 울타리 같은 거 그냥 그대로 있고 지형도 개판이고 아주 빡셉니다. 그래서 더 재밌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4가 온라인 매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빠른 플레이 어드벤처가 있고, 그리고 랭킹 어드벤처가 있어요. 랭킹 어드벤처는 이제 말 그대로 랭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본인의 랭크를 올려가지고 좀 더 잘하는 팀이랑 잘하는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이제 좀 더 다이나믹하게 온라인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보면은 지금 리그 20부터 여기가 따지고 보면 브론즈입니다. 브론즈. 예, 분홍이부터 파랑이, 파랑단, 그리고 여기 초록단, 그리고 골드, 그리고 마지막은 그랜드마스터까지 이렇게 랭크가 4개, 5개 랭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때 골드까지 찍어봤어요. 골드까지 찍어봤는데 그만은 못 찍겠더라고. 그리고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5는 무조건 개인전이지만 <clears throat> 팀전이 왜 안 되냐? 아, 팀게임은 이거 그건가? 그 뭐야, 놀이터 게임? 아, 맞지, 맞지. 아, 그렇구나. 맞네, 맞네. 아, 죄송합니다. 이 무료 레이싱이 개인전이지? 약간 번역 오류인데 무료 레이싱이 아니라 이게 개인전일 겁니다. 팀 레이싱이 이제 팀전이고. 어쨌든 팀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팀랭 오랜만이지. 이게 포르자 호라이즌 4 멀티 중에서 이제 오프로드 레이싱이 좀 재밌습니다.
약간 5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5는 그냥 레이스가 정해지면은 레이스 3판 하고 끝나고 3판 하고 끝나고 약간 이런 식인데, 포르자 호라이즌 4는 오프로드랑 크로스컨트리는 레이싱을 한 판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레이싱까지 또 직접 가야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레이싱이야. 직접 가는 건데 그거는 길이 정해져 있지 않고 자유롭게 갑니다. 그래서 사실상 5판이죠. 그리고 굉장히 그게 또 나름 쏠쏠합니다. 사건 사고도 좀 많고 나름 재밌어요. 아, 마침 비포장이네요. A클래스 좋습니다. 참고로 포르자 호라이즌 4는 한무 로딩이 걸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갑자기 특정 맵이나 아니면은 약간 그 특정 상황들 때문에 무한 로딩 아니면은 로딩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버그가 있습니다. 감안하셔야 돼요. 와, 야, 점수표 나 너무 오랜만에 봐. 오, 씨. 점수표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기대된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오랜만이니까 너무 재밌다. 그래도 랭크전이라 또 점수가 걸려있어서 나름 긴장감도 있거든요? 솔직히 4, 5 오픈 레이싱은 긴장감이 너무 없어. 이게 뭔가 걸려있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저도 알바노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근데 4는 지면은 점수가 떨어지니까 이겨야 되거든요. 심지어 팀전이니까 또 남 탓하기 좋거든. 우리 팀 뭐해? 약간 이런, 남타 특화거든요? 네. 이지, 이지. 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레이스까지 찾아가는 레이스를 또 하게 됩니다. 자유 레이스죠? 이게 또 재밌습니다. 이 길을 알고 모르고가 차이가 좀 심해요. 자유주행 러쉬라고 되어 있죠. 아, 이것도 나름 재밌습니다. 근데 나 길을 모르는데? 이거 길이 어디냐? 이거는 뭐 거의 직발로 가면 되겠네요. 이런 거는 이런 길로 갑니다. 굳이 도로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무리해서 오프로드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도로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무리해서 오프로드로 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런 쇼컷은 좀 필요하겠죠? 길이 여기가 맞나? 기억이 잘 안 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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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래서 뭐 길은 잘 모르겠는데 대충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1, 2 뭐냐? 애들 개 잘하는데? 자, 자유주행입니다. 야, 잠깐만, 나 이 맵 알 것 같아. 아닌가? 나 이 맵 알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이 맵 뭔가 기억이 나. 나 뭔가 기억이 날 것 같아. 가다가 어디서 빠졌더라? 어디서 빠졌는데? 근데 내 기억에는 일단 로터리 한번 지났어. 로터리 한번 지나고, 여러분, 로터리는 그냥 직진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로터리 지나고 그냥 꺾었던가? 맞아. 로터리 지나고 꺾었던 것 같아. 맞아. 나 여기 가로등에 저기 한번 박았던 기억 있어. 여기가, 근데 어떻게 갔더라? 다음에? 여기 터널 지나가지 않나? 제 기억에는 여기 오른쪽에 철도가 있거든요? 여기다 철도. 이제 여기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터널이 나옵니다. 쭉 따라가면은 터널이 나와요. 상대팀 2명 나갔네요. 근데 여기 가끔씩 기차 오는 경우도 있어. 가끔 기차 오는 경우도 있어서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도착하죠. 이거지. 머슬 메모리 지렸다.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빠르게 가면 꼬린 지점 넘어가요. 좀 신박하죠? 이 맛입니다. 포 멀티는 이 맛이에요. 아, 야, 잠깐만, 이 맵 쇼컷 있지 않냐? 여기 무슨 점프하는 쇼컷 한 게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근데 나는 못했던 그 쇼컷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런 식으로 가죠? 오케이, 나이스. 여기 쇼컷이 한 개 더 있는데, 저는 잘 못합니다. 여기 왼쪽으로 언덕 타서 가는 쇼컷이 한 개 있는데, 저는 잘 못해요. <laughs> 저렇게 걸린다고, 저렇게. 네, 저렇게 걸려요. 내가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쉬운 쇼컷이 아니야, 저기. 조심해야 됩니다, 저기. 나는 그냥 가야지.
이제 약간 그 포르자 호라이즌의 그 뭐라 해야 되지? 맵 탐방 같은 거 좀 해봅시다. 일단은 조차장부터 가볼까? 여기가 재밌는 곳이 많아요. 일단 이런 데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서 막 이런 드리프트도 할 수 있어요. 뭔가 포르자 호라이즌 4는 막 이렇게 뭔가 필드에 뭔가 놀만한 공간? 그런 곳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넓은 공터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컨테이너 같은 거 좀 쌓여 있거든요. 컨테이너 같은 게 쌓여 있어서 여기서 막 tandem 드리프트 막 그런 것도 한단 말이야. 아, 그리고 여기 뭐야, 어딨냐, 그 드래그 레이스 하는 데 있잖아. 아, 여기다. 보면은 원래 이런데 포르자 호라이즌 5는 그냥 공터로 두거든? 근데 여기 대놓고 그냥 짐카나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렇게 원돌이 연습하게. 이렇게 원돌이 연습하라고 이렇게 대놓고 만들어놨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는 이런 곳이 없는 게 너무 좀 별로야. 근데 반대쪽으로 가면은 막 이런 컨테이너 위에 점프대 같은 것도 만들어놨고. 와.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스탠다드 영국에는 산길이 없죠. 산길. 이 흙길, 오프로드 산길은 있는데 산길이 없어서 좀 아쉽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DLC로 포춘 아일랜드로 가면은 이제 영국 맵에서 느끼지 못한 그 산길이 이 포춘섬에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서킷이 좀 없는 것 같다. 약간 서킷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랭코레드에 가면은 서킷이 또 있습니다. 예, 뭔가 부족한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놨어요. 이때는 정말 감성이 넘치던 시대였어. 여기가 이제 포춘섬 산길인데, 뭐 포르자 호라이즌 5처럼 막 긴 산길은 아닙니다. 엄청 긴 산길은 아니지만 산길 드리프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4, 5에 비해서는 좀 짧긴 한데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사실.
레고 월드도 한번 가볼까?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5에는 핫휠이지만 포르자 호라이즌 4에서는 레고죠. 보시면은 맵도 이렇게 레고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도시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서킷도 있어요. 길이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가 서킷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서킷이 있습니다. 연석도 있고 드래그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드리프트 존도 있고 이 피트도 있어 심지어. 피트도 있습니다. 개쩔죠? 보시면은 여기 막 피트 여기 그리드도 있어요. 개쩔지 않습니까? 쭉 가서 여기 오벌 코너도 있죠. 짧긴 하지만 여기 좀 기네 그래도. 굴러가면서 엔진음이 들려요. 야, 진짜 속도감 지린다? 이렇게 포르자 호라이즌 4 오랜만에 살펴봤습니다. 이번에 포르자 호라이즌 4가 이제 12월 15일을 기점으로 이제 판매 종료가 되죠. 그리고 이제 관련해서 이번 주부터 마지막 시리즈가 시작이 되고, 이제 이번 시리즈 77이 끝나면은 이제 더 이상 시리즈는 진행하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업데이트도 뭐 당연히 없고요. 지금 스탠다드, 그리고 디럭스, 그리고 Ultimate 이 세 가지 버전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Ultimate을 이제 2만원 돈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forzahorizon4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저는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Dance, dance to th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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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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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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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